클라리넷, 플루트, 오보에와 같은 목관악기 수리 전문가가 있다는 소식을 듣고 찾아간 제작진. 무언가 열심히 손질하고 있는 한 사람을 찾았는데,
선생님, 혹시 선생님이 오늘 주인공이실까요?
아, 예. 아니, 제가 아니고요. 여기 <laughs> 주인공 여기 있는데, 예, 예.
어, 어, 어디요? 오늘의 주인공이 바로 이분이라고요? 그녀의 야무진 손끝에서 다시 살아나는 목관악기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목관악기 복원 전문가 박하나라고 합니다.
못 고치는 것이 없는 신의 손. 오늘의 주인공을 만나봅니다. 서울시 서초구 주인공의 소식을 듣고 찾아갔습니다. 공방에 들어서니 악기 수리에 집중하고 있는 주인공. 하나 씨는 클라리넷, 플루트, 오보에, 바순 등의 목관악기를 복원 수리하는 전문가입니다.
이 악기는 이제 나무가 갈라진 크랙이 있었던 상태인데요. 그거를 이제 정밀하게 메꾸고 이제 다시 원래 기능을 할 수 있도록 복원을 작업하고 있어요.
악기는 크랙이 어디에 생겼는지, 얼마나 깊고 긴 시간 동안 진행되었는지에 따라 수리 범위가 조금씩 달라진다는데요. 상태에 따라 핀을 관에 박거나 관에 삼백육십 도로 카본실을 감는 밴딩 수리, 그리고 가볍게 겉을 메우는 수리 등으로 진행됩니다. 고도의 집중력이 필요한 작업, 그런 그녀 곁에 늘 한 사람이 있었으니 혹시 사장님? 아님 선생님이신가요?
저희 아빠시고요. 저희 아빠 덕분에 이 일을 시작하게 됐어요.
하나 씨가 어릴 적부터 악기점을 운영해오던 그녀의 아버지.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유학을 권유한 것도 바로 아버지였습니다.
중학교 삼 학년 때였을 거예요. 예, 중학교 삼 학년 때인데, 그 좀 유독 좀 닦는 게 좀 특별했었어요.
네.
악기를 닦는데. 그러니까 보통 여기 보게 되면은 이게 풀 스피나 그래가지고 이런 거 띄지 않고 닦거든요. 제 같은 경우는 이어까지 다 띄었더라고.
기억나죠?
근데 왜 이렇게 다 굳이 다 분해했어요?
저는 알려주신 방법이 아니고 그냥 자연스럽게 그렇게 해야 되는 줄 알았었던 거예요. 네. 그래서 아빠가 오히려 그때는 일을 더 번거롭게 해서 꾸지람을 해주셨죠.
그 다음에는 한번 얘가 재능이 있나 보려고 한번 조립을 해봐라. 그랬더니 나는 몇 시간씩 처음에 걸렸는데 그걸 금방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아, 제가 악기 이런 건 재질이 있구나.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우리 집사람하고 얘기를 해서 좀 제대로 키워보자.
딸이 어렸을 때 그 재능을 발견한 부모님. 그래서 하나 씨는 수능을 준비하는 대신 고등학교 삼 년 내내 영어 공부에 집중했는데요. 그렇게 영국에서 유학 생활을 시작했습니다.
악기를 전부 다 처음부터 끝까지 골격도 이해해야 되고 구조도 이해해야 되기 때문에 일단 삼 년 동안 한 대의 악기를 제작했어야만 졸업을 할 수 있었고요. 그리고 나머지는 이제 woodwind니까 목관 악기로 분류되어 있는 뭐 클라리넷, 플루트, 오보에, 바순, 색소폰 이런 모든 악기를 이제 수리하는 걸 다 배웠었죠.
요거는 하나 만들어가지고 뭐 완전히 다 만든 겁니다.
이 관부터 이 모든 키 그리고 부속품까지 다 제작을 해서 완성한 모습이에요.
물론 쉽지만은 않았을 시간. 그녀는 삼 년간의 유학을 마치고 현지에서 일을 갖고자 했지만 당시 유럽의 상황이 좋지 않아 한국으로 돌아오게 된 거죠.
그때는 제 의지가 돌아가고 싶지가 않았었어요. 한국으로. 제 의지가 우선적으로. 그래서 웬만하면 조금 더 버티고 있, 버틸 수 있을 때 버티고 싶었거든요. 근데 아빠가 그때 저 마음을 편하게 해주시려고 하셨던 건지 모르겠는데, 아, 그냥 빨리 돌아와서 빨리 네 일 시작하자.
한국으로 돌아온 하나 씨는 아버지의 도움으로 이십삼 세에 목관악기 수리점을 시작했는데요. 워낙 보수적인 곳이라 어린 그녀가 자리를 잡는 일은 쉽지만은 않았다고 합니다.
처음에는 진짜 그런 신뢰를 얻기 위해서 이게 좀 노력을 많이 했어야 됐어요. 그리고 노력을 한다고 해서 단시간 안에 보여줄 수 있는 것도 없고. 그래서, 어, 처음에 그 일 년, 그러니까 제가 이제 손님 만나고 그 경험을 축적하고 나름의 뭐 이렇게 노하우가 생기고 그때까지가 정말 힘들었던 것 같아요.
그렇게 십일 년, 현재는 국내에서 손에 꼽히는 목관악기 복원 수리 전문가인데요. 그 긴 시간 곁에 있어준 사람은 바로 아버지입니다.
아빠, 내 모니터 뒤에 오일이 있어. 오일통. 캔통.
아, 요거, 요거. 어?
맞아요.
어.
현재도 악기점을 운영하고 있는 그녀의 아버지. 하나 씨의 호출에는 무조건 달려온다는데요. 아니, 그런데 하나 씨, 아버지께 너무 이것저것 시키는 거 아닌가요?
일단 좋은 점은 제 아빠 경험이 많으시다 보니까 뭐 악기를 어떻게 유통하거나 어떻게 사람을 관리하거나 하는 것에 대해서 진짜 연륜이 있어야만 아시는 것들은 진짜 도움을 많이 받죠. 근데 이제 뭐 집에서도 일 얘기, <laughs> 나와서도 일 얘기, 일 얘기를 늘 너무 너무 자주 하니까 그거는 조금 애로사항이 많죠.
일단은 이제 내가 기대치보다 이제 그래도 여기서 자리를 잡았고, 이제 그건 이제 좋은데 불편한 거라 그러면은 이제 내 일도 있는데 그쪽 내 가게 일도 바쁜데 이제 이렇게 뭐 급한 거 있으면은 자기 거 먼저 해달라고, 예, 자기 거 먼저. 그러면 이제 내 일도 있거든요. 그럼 이제 좀 그렇죠. 그래서 제 일이 이제 항상 뒷전이 되는 거고.
그래도 딸이 늘 최우선인 거죠?
안녕하세요. 차가 많이 막히셨나 봐요?
엄청 많이 바뀌었어요. 근데 제가 눌러도 소리가 잘 안 나더라고요.
어, 지금 아, 키가 좀 나간 것 같아요.
그쵸?
지금 보면 유격 이거 쓴 지 얼마 안 되지 않았어요?
얼마 안 됐어요. 근데 떨어뜨리거나 부딪히지도 않았거든요. 아, 제가 클라리넷을 가르치고 있는데 오늘 수업하는 학생이 키가 잘 안 눌린다고 그래가지고 키가 문제가 생겼는가 하고 수리를 하러 왔어요.
한번 인연을 맺은 후 먼 거리도 불구하고 찾아온다는 그녀. 오늘은 어떤 문제일까요?
제가 애써서 줬었거든요. 이렇게 막 넘어뜨리거나 그런 문제는 없었는데 아무래도 음,
아, 지금 보니까 도 밑에가 소리가 안 난다. 그쵸?
음.
이게, 이거는 최종적으로 안 걸리는데 여기서부터 안 걸린다.
소리가 조금
아, 이거 밸런스 좀 틀어져서 봐드려야 될 것 같아요.
얼마나 걸려요?
오늘 가져가실 수 있게 해드릴게.
아, 그래, 금방 켜게.
응, 조금만 기다리세요.
일단 악기의 문제점을 파악하고 진단이 끝난 후 본격적인 수리에 들어가는데요.
그 얇은 뭐 끈? 실, 그건 뭔가요?
이거는 보통 많이 쓰는 이제 여성용 화장 그 유산지라고 해야 되나요? 그건데요. 어, 그만큼 얇은 종이가 필요로 하기 때문에 그걸 대체해서 쓰고 있어요. 아, 얇은 종이로 이제 이렇게 동시에 여닫히는 키들이 같은 힘으로 여닫히는지 측정하는 거거든요.
목관악기의 경우 습기나 침이 많이 고여 패드의 변형이 일어나는데요. 이렇게 확인을 하면 패드 부품이 구멍을 정교하게 막아서 관을 잘 밀폐하는지 알 수 있습니다. 당기는 힘이 충분한지 확인하는 거죠.
되는지 한번 보고요. 시하고 미토.
네, 오랫동안 다녔어요. 거의 한 대략 한 십 년 정도 된 것 같아요. 악기가 음, 뭐 유격이 나거나 그런 거를 선생님들이 잘 관리도 해주시고 또 악기 수리도 연주자에 딱 맞춰서 연주자의 특성에 맞춰서 좀 잘 수리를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서 수리를 맡긴 다음에 한 번도 아, 좀 불편해요 라고 한 적은 없던 것 같아요.
쉽지 않은 작업이지만 오랜 경험과 숙련된 노하우로 문제점을 찾아내 수리를 하는 하나 씨. 그래서 그녀를 찾나 봅니다.
안녕히 계세요.
네, 고맙습니다.
네.
나중에 또 봬요. 네.
늦은 오후, 하나 씨가 아버지와 함께 국립국악원을 찾았습니다. 국악원의 악기연구소는 웬일일까 싶은데요. 음, 이것의 정체는 과연 뭘까요? 이 악기는 하나 씨가 제작한 한국 대피리인데요. 우리 고유의 악기인 향피리를 리메이크하여 하나 씨가 직접 만든 창작 악기입니다.
저희 창작악단이 있습니다. 창작악단에서 사용하고 있는 악기 중에 이제 국가중요무형문화재 사십이 호이신 정재국 선생님이라고 계세요. 근데 그분이 이제 이천 년도에 제작하신 악기가 있는데
전통악기의 경우 문제가 생기면 몸통을 감아서 쓰거나 더 이상 쓸 수 없다는데요.
새로 제작해 주시면서
처음에 간단하게 개선점이 보이기보다는 이걸 처음부터 제작을 해야 된다고 하니까 우선 겁이 났고 할 수 있을까라는 것에 대해서 의구심이 많이 들었죠. 근데 만지다 보니까 제가 하고 있는 악기들하고 굉장히 유사한 게 많았어요.
하나 씨가 제작한 한국 대피리는 전통악기의 오음계와는 달리 팔음계로 다양한 음악 연주가 가능한 동양과 서양악기의 장점이 합쳐진 창작악기입니다.
지금 이거 같은 경우는 지금 불안해요. 아무래도 오래되다 보니까. 근데 이거는 지금 이런 포스트들을 좀 더, 더 덧대가지고 지금 견고하게, 그러니까 연주에 대한 스트레스가 없게 연주에만 충실히 집중할 수 있게끔 이제, 이제 제작이 된 상황입니다.
제작을 의뢰한 국악원과 연주자에게 인정을 받았지만 하나 씨는 아쉬움이 남는다는데요.
근데 이제 역시나 이거는 아직도 개선 보수가 많이 필요한 거라서 아마 지속적인 피드백이 필요할 것 같아요.
다시 공방으로 돌아온 하나 씨.
어떻게 봐드릴까요?
어, 이제
공방에 돌아오자마자 그녀를 기다리고 있는 또 다른 고객. 바쁜 일상이 이어집니다. 정기적으로 하나 씨의 수리점을 찾는 이유가 있다는데요.
베이스 클라리넷은 국내에서 수리를 마땅히 할 만한 데가 그렇게 많지 않아서, 근데 뭐 제가 유학 갔다 와서 한 십 년 전부터 하나우드에서 계속 제 악기 주치 선생님이세요. 우리 사장님이.
베이스 클라리넷은 보기에는 묻어내 보이지만 생김새에 비해 굉장히 민감해서 정기적인 점검이 필요한 악기 중 하나인데요.
다음.
다 됐거든요. 한번 체크 좀.
네.
조금 불안했었어요.
오른손.
어, 오른손.
뒤? 뒤키?
아니, 앞에.
앞에?
어, 어.
여기?
역시 야무진 하나 씨의 손길이 닿으니 소리가 달라진 것 같죠? 잠시 감상해 보실까요?
너무 감사하죠. 이렇게 옆에 이런 분이 있어서 자주 이렇게 편하게 왔다 갔다 할 수 있어서.
매일매일 자신의 손에서 새롭게 태어난 악기들을 보며 그녀는 어떤 생각들을 할까요?
우선적으로 생각하는 건 복원수리의 그 정점에 한번 도달하고 싶어요.
음.
왜냐하면 시작했으니까. 그리고 아직 젊고 계속 경험을 축적하고 있으니까.
처음엔 부모님의 권유로 도전했지만 지금은 천직이라는 생각으로 하루하루 즐겁게 악기들을 만나는 그녀. 누구도 쉽게 가지 않았던 길을 선택한 하나 씨. 정말 멋집니다.